매년 출간되는 트렌드 코리아는 한 해를 시작하기 전에 많은 국민들이 참고하는 도서 중 하나입니다. 이제는 연간 정기 간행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매년 이 책의 내용을 좀 참고를 하고 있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느끼는 거는 트렌드를 분석하기보다는 트렌드를 만들거나 혹은 트렌드를 주도하려는 모습이 조금씩 엿보인다는 것입니다. 시월 중에 우리가 기다리는 트렌드코리아 이공이일이 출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시대의 가장 큰 화두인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트렌드를 다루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서 오히려 약간은 식상한 내용이 나오지는 않을까라는 예상도 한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코로나를 통한 미래 변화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이미 지겹게 들어왔고 그리고 또한 지금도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트렌드 코리아가 나오기에 앞서서 그러면 이천이십 년 트렌드를 제시했던 트렌드 코리아는 얼마나 높은 적중률을 보였을까요? 저는 이런 궁금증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그래서 트렌드코리아 이공이공의 목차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한번 쭉 읽어볼게요. 멀티페르소나, Last Fit Economy, Fair Player, Streaming Life, 초개인화 기술, Fansumer, 특화 생존, 오팔 세대, 편리미엄, 업글인간, 이렇게 목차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얼마나 적중한 것 같아 보이시나요? 이 적중률을 알아보는 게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중에 트렌드코리아 이공이공의 첫 번째 키워드인 멀티페르소나라는 이 트렌드는 이 책이 정확하게 시장을 읽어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예능 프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캐, 부캐 이렇게 페르소나를 나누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페르소나라고 하는 말은 개인의 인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티 페르소나는 두 개 이상의 다중인격을 말하는 것이죠. 예능 프로에서 지겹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재석이 유산슬을 만들고 박나래가 조진아를 만드는 등 같은 사람이지만 어떤 가면을 쓰느냐에 따라서 각기 다른 사람처럼 활동한다는 거예요. 개인들도 에스엔에스에서 서브 계정을 파는 등 회사나 지인들의 네트워크를 피해서 익명으로 활동을 합니다. 이렇게 멀티페르소나가 우리에게 사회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정신병의 일종인 자아분열과도 같은 이 멀티페르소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자신의 인격을 나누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내 마음이 한 가지 활동으로는 만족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 직업이 개그맨이고 예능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지만 가수도 되고 싶고 앨범도 한번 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가수가 되고 앨범을 내는 것에 원래 기존의 나의 정체성, 내 본 캐릭터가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나에 대한 고착된 이미지가 또 하나의 자아실현의 방해가 되기 때문에 마치 새로운 계정을 개설하듯이 스스로 분리를 하는 겁니다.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인 나와 가수로서 성공한 나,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고 하는 시도인 거죠. 일리가 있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서글픈 현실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중에는 어느 쪽이 진짜 나인지 헷갈릴 것 같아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멀티페르소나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폴리매스라는 개념이 앞으로 뜰 거예요. 르네상스형 인간이나 프로 엔잡러 뭐 이런 말들과 약간 비슷하긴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예전처럼 한 가지 일만 잘해서는 힘든 시대가 되고 있어요. 주로 온라인 공간에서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우리의 직업도 하나의 전문직이 아니라 내 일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일을 해야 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직장인으로서 매일 생활을 하지만 유튜버로서, 블로거로서 또는 퇴근 후에 굉장한 인플루언서로서 또 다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상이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서 하는 부업의 개념과 몇 차원 더 상위 욕구인 자아실현 욕구의 개념, 이 양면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효율성의 측면에서 보았을 때 이 폴리매스라는 개념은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특정 분야에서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면 엄청난 재정적 보상과 안정, 그리고 기회를 얻을 수가 있죠. 하지만 그 일 퍼센트에 들어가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고 노력을 소비하고 또 소비해도 들어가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자기 분야에서 상위 일 퍼센트가 되면 직업 안정성을 얻는다라고 하지만 이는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반면에 서로 무관해 보이는 두세 가지 분야에 종사하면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서 이들 분야의 지식과 기술을 통합해 활용한다면 성공 확률이 더 커지게 되죠. 그리고 평생 직장의 개념이 빠르게 없어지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평생 직업은 가능하지만 평생 직장은 점점 불가능한 상황에 치닫고 있어요. 이러한 사회적인 변화가 생존의 불안함을 만들죠. 그리고 직장의 자리는 점점 줄어가고 있으니 사람들로 하여금 직업의 개수를 늘리는 방법을 선택하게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야 한다는 조건을 가진 일부 일자리들이 파괴되었죠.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또 다른 자아실현을 위해서 멀티페르소나 그리고 폴리매스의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이상 경제를 말하다 모든 컨텐츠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